안녕하세요. 만나뵈서 반갑습니다. 사단법인 한국대중음악인연합회 평택지회장 서교원입니다. 저희 대중음악인연합회 평택지회 모든 회원분들이 이에스지에 동참하고자 가정에서나 사무실에서나 일회용 컵이나 에이포 용지 등을 사용하지 않기 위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손님을 만나면 종이 명함을 사용해 왔는데 앞으로는 전자 명함으로 전 회원들이 바꾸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회원들은 각자가 텀블러 컵을 휴대하고 다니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향이 평택인데 그동안에 경기도 광명에서 사십 년 동안 활동을 하다가 이천이십 년도 사월 삼십일부로 평택 고향으로 내려서 활동을 해왔었는데, 에, 내려오자마자 코로나로 인하여 행사를 일 년 반 동안 못하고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이천이십사 년도 삼 년 오 개월 동안 열심히 활동한 결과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전남 남원관광호텔에서 전국지회장, 사무국장, 내빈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워크숍을 가-, 개최하여 평택지회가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작년도 이천이십삼 년도 이월 십육일, 십칠일 날은 경남 창녕 부곡 하와이 관광호텔에서 전국지회장, 사무국장, 내빈 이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워크숍을 개최하여 이 년 연속 평택지회가 일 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사월 이십육일, 이십칠일 날은 평택 무봉산 청소년 수련원에서 전국지회장, 사무국장, 평택의 시장님을 비롯한 의장님, 국회의원님, 시도의원님들 이백삼십 명이 참석한 가운데 워크숍을 개최하여 평택지회가 삼 년 동안 연속 일 위를 차지하는 영광을 안았습니다. 대중음악인은 평택지회 회원이 백오십 명인데 앞으로 평택 문화를 획기적으로 명품 예술도시로 승화시키겠다는 것을 이 자리를 비롯해 다시 한번 다짐을 해봅니다. 감사합니다.